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이렇게 크...
아, 키로에 오 미짜리입니다.
만 원 드릴게요, 만 원.
팔 예, 천병하고 덕자.
덕장 삼백 원. 삼백 원 훨씬 맛있습니다.
페스토 수산시장 새벽 다섯 시 삼십 분 최신입니다. 강동수산시장입니다. 자, 강동수산시장 찐수산입니다. 찐수산 시세 알아보겠습니다.
아, 빵빵하죠?
그러게, 빵빵하네.
이만.
그 알이 거의 알은 어때?
알은 이제 없습니다.
알은 지금은 너무, 어우, 아우, 안 들어간다.
예.
어? 찍을 자,
광어, 대광어.
대광어 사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예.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에서 이 점 오, 이만 원.
예. 어, 이만 원.
아, 이거 이만 천 원.
살 굉장히 좋아요.
키로에서 키로 오백, 만 팔천 원.
예. 자, 좋죠?
만 팔천 원. 예, 좋습니다.
이거, 이건, 이건, 이건 정품.
아, 예. 예.
자, 살이 약간 빠진 것은 이제 피부 처리가 되는 거죠.
아.
가격이 내려가는 중이라 많이 내려갔어요, 지금.
음.
라수산은 키로에 오만 오천 원.
키로에 오만 오천 원.
오천 원. 계속 내려가는 중이니까 음. 많이 봐주면 될 거예요.
그 정도면은 어떻게 가격대가 들어가?
이, 이 정도면은 한 삼 킬로그램?
전복입니다. 요거는 삼십 미, 삼계탕입니다. 아, 키로에 만 천 원.
키로에 만 칠천 원.
삼십 미.
네. 어마어마하죠?
어, 그러네요.
핀미.
이십 미.
네. 이만 삼천 원. 신미.
자, 삼만 천 원입니다.
열 마리입니다. 신미. 키로에 열 마리짜리 삼만 천 원이에요. 자, 전복도 키로에 오 미짜리.
됩니다. 오미.
이건 키로에 육만 오천 원. 이제, 이제 찐투어 보고 오신 분들은 육만 원까지.
예, 그렇죠. 여기가 찐수산 전복 도안장이었습니다. 그렇죠. 어우, 이게 뭐, 무게가 <clears throat> 어마어마합니다.
불황 킹크랩인데요. 엄청 좋습니다. 키로에 팔십 킬로그램 이상 나올 것이고 나오고요. 키로수가 짱짱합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이 정도면은 사 킬로그램가 넘을 것 같은데 한번 다뤄볼게요.
또 갑니다. 자, 갑니다. 자, 이야.
오 킬로그램 백 나오네요.
그죠?
이게 이번 주는 브라운이 있고 아마 내일 정도나 아마 블루가 통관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예, 블루가 아마 십일만 원 정도 생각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 아, 예. 아, 십 킬로그램 나오.
예, 큰 것만 들어와 있어요, 이번에는.
아, 초대형.
예.
이게 뭐 오 킬로그램 선 되니까 더 이상 큰 건 없겠죠?
그렇죠.
그동안에 대물 대물 했는데 보통 사 점 사 킬로그램대 중, 예, 초중반, 어, 그걸 봤는데, 어, 어, 사장님 이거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사 점 초중반, 네, 예. 예. 예, 특대입니다.
어우.
엄청 크죠?
예, 보세요. 와, 손바닥 때문에 더 큽니다. 사장님도 등치 크신데. <laughs> 와.
네, 엄청 크죠?
어.
자.
대물 보기 쉽지 않는데, 그죠?
예. 예.
예. 자, 이게 방금, 네, 방금 들어온 겁니다. 꽃게 특대예요. 저도 이게 촬영하면서 이 정도 큰 사이즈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어우. 자, 보십시오. 대물이요.
오늘 가격은 사만 오천 원입니다.
사만 오천 원이요.
예.
요 킬로에 한 마리 반 정도.
아, 한 마리 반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결정 처리하고 두 마리 올렸습니다. 자, 일 점 일육. 예. 한 약 한 육 번. 자,
이거는 삼만 원.
아, 요건 한 세 마리 정도 올라갑니까?
예, 삼만 원.
네, 삼만 원. 함께.
예.
안녕하세요.
삼, 오만 원이죠.
오만 원씩.
깨끗하니.
그게 나도 다녀.
어, 그러니까.
엄마, 한 마리 더 넣고 오만 육천 원 나왔어. 일 점 팔칠.
많이 안 드리는데.
한 마리 뺄까? 그래요?
<laughs>
아니, 왜냐.
엄마, 사만 팔천 원.
사만 팔, 여섯 마리. 여섯 마리.
여섯 그냥 한 마리 그냥 오만 원 줘.
한 마리 서비스.
응.
첫 장사예요?
아, 오만 원.
예.
잘 됐다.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예. 오만 원. 어, 이렇게 모, 모으니까 괜찮네, 양이.
예, 예.
예, 그죠? 하나는 보면 비싼데, 그죠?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아니, 이거 처음부터 육길 먹어요.
모릅니다.
아, 그러세요. 그래도 저, 꽃게 좋은 거 가져가시네.
예, 아니, 항상 여기서 사요.
싱싱하고. 아, 그렇습니까? 네. 아주 단골 손님이십니다.
사요.
네.
어, 이거 마가단 거. 이제 프리모리 거는 지금 안 들어옵니다.
음. 네.
수입, 수입이 안 되고 있고, 수율은 팔십 퍼센트 이상 나오고, 한, 한 마리야 키로 이삼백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마가단 거는 사만 원.
맞아, 사만 원.
예, A급.
음.
예, 수율 빵빵 이렇게.
예.
아.
이제 팔백 그램에서 킬로까지 또 보면 돼요.
음.
이제 이것은 삼만 칠천 원.
삼만 칠천 원이고, 예.
예, 예. 그 다음에 요즘 이제 권하고 싶은 건 이제 킹크랩 이제 브라운이 들어오고 있는데 큰 게 있어요.
아, 그렇습니다. 야.
피문어, A급.
키로는. 예.
이것은 사만 오천 원.
사만.
예, 다리 하나 떨어진 거 비품은 삼만 오천 원. 입니다. 돌문어는 키로에 삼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예. 요거 지금 얼마나 갑니까? 대략?
대략 키로 한 삼백, 키로 오백 이 정도 나.
아니, 그냥 말, 말로. 키로. 돌문어 가격이 어때요, 지금 현재? 시세가?
어, 지금 가격이 안 내려가지는 않고요.
예.
보통 이선을 움직이다가 이제 조금 한 이십 일 정도 있으면은 주목이 들어갈 것 같아요.
예. 아,
네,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예.
자.
오른쪽 자연산 멍게입니다. 양식 멍게하고는 향이 틀려요.
예.
한번 먹어보면 양식은 안 먹죠.
음. 일 킬로에 두 마리 정도.
일 킬로그램 한 두 마리밖에 안 달릴 겁니다. 예.
아우. 자연산 멍게입니다. 이거 심해에서 예, 잠수부가 시찰 겁니다.
예.
여러분들 따라보니까. 아, 가락수산시장 들어간 거예요.
이만 원씩 드릴게요, 이만 원.
자연산 갑니다.
예, 강원 다 이만 원.
여섯 마리에 이만 원.
예, 다 좋잖아요.
여러분들, 이게 여섯 마리에 이만 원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이만 원. 예, 예, 싼 거. 다 좋은 거.
예.
예.
아, 그리고
팔 킬로그램.
키로당?
예, 키로당 만 원.
키로당 만 원. 예, 팔만 원 되겠네, 그죠?
예, 예, 스무 마리.
네. 두 마리에 오만 원.
예.
음, 요건 이제 경매가가 이만 원인데 이만 오천 원 받으신다.
예, 이만 오천 원 맞아요.
예.
아, 열 마리.
음.
열 마리 이만 오천 원.
열 마리 이만 오천 원.
예.
아, 예.
예, 이거 참치. 참치 이건 이만 원 전부 다.
전부 다 이만 원.
예. 딱지 만 원.
게딱지. 만 원.
<laughs>
<laughs>
이건 이만 원. 이거 볼락 한 오십 마리 되네.
예. 올라. 오십만 원, 이만 원.
이건데 색깔은 다 좋네요.
음. 예, 그렇네요.
낚시로 잡은 거.
예, 낚시로 만 오천 원.
예, 천 원. 예.
예, 좋습니다.
한 오십, 한 사십 마리.
앞에 삼 킬로그램.
암깨는 한 삼 킬로그램. 예, 삼 킬로그램 삼만 원.
음, 음, 삼 킬로그램 삼만 원.
예.
이 킬로그램에 만 원이네요.
일 킬로그램 만 원.
음,
이건 좀 이게, 이건 말해줄게. 이건 참대어고, 이건 덕자예요, 덕자.
음. 어느 게 덕자? 왼쪽 사이즈가 크더라고, 덕자병어는.
이게, 예, 덕자는 마리당 오천, 오천 원.
예. 이건 오천 원이고,
이건 마리당 만 원.
마리당 만 원.
예, 이게 맛있어요, 이거.
예.
예, 참병어 맛있어요.
예. 지금 병어가 제철이 됐죠, 그죠?
예.
막 나오기 시작하시죠? 예?
예, 이면수.
이면수.
예, 경매가 만 원.
예, 경매가 만 원.
<laughs> 만 원에 달라면 만 원 줄게.
그리고 병, <laughs> 한 마리 만 원.
<laughs> 이거 한 마리 만 원. 예.
그 박스에 몇 마리입니까?
박스에 한 스무 마리, 스물, 한 삼십 마리 정도 되네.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예.
대구는 이만 오천 원.
좀 같네?
예, 이건 만 원.
만 원.
예. 한 오 킬로그램 돼요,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
한 오십 마리 되겠네.
오십 마리 정도.
예, 생새는 마리당 오천 원.
마리당 오천 원.
예.
많이 받으세요.
한 열 마리 되는 것 같아요. 몰라요.
아유,
한 열 마리 되나 봐요. 한 열한 마리, 열한 마리.
이거는 뭐 간재미가, 자, 간재미가 만 원이면 두 마리 천 원꼴이네.
예, 만 원 그냥. 예, 간재미. 예. 예, 천 원.
어, 다, 다시, 예.
아, 경매가 이만 원.
경매가 이만 원.
예, 천 원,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이 파십시오.
예.
네. 오백삼십일 번 어달수산입니다. 예.
아, 요거 해남이.
해남이 열기 열두 마리에 얼마입니까?
열기 해. 아, 그거 이만 이천 원.
이만 이천 원.
이천 원.
예.
가정이 그거 이만 원.
이만 원이니까 이만 원.
예.
다섯 마리에 이만 오천 원.
오늘 오늘자는.
어우, 이거 진짜 저렴하다.
예, 황게.
한 개.
예, 황게. 그거 이만 오천 원.
예, 네.
그것도 이만 오천 원. 한 마리 오천 원씩.
예.
그거 낙지 이만 이천 원.
낙지 이만 이천 원. 예.
그거 삼만 원.
삼만 원.
예, 황소.
예.
오만 원.
오만 원.
어.
민어.
예, 그거 한 마리 만 천 원씩.
한 마리 만 천 원씩이고요. 자, 장치.
예, 그거 맛있어. 이만 오천 원.
어우, 사이즈 큽니다.
예, 그거 이만 오천 원.
이, 이만 오천.
그다음에 섞인 거.
예.
도다리랑 가자미랑 섞였는데 이만 오천 원.
아, 도다리하고 가자미하고 섞였는데 이만 오천 원.
예. 예. 예, 한 마리 한 사천 원짜리 같고, 한 마리 만 이천 원.
예. 한 마리가 만 이천 원.
예, 그거 만 원.
삼만 오천 원.
예. 알배, 다 알쳤어요.
예, 지금 이 노르웨이 고등어 한 손에 육천 원입니다.
예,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예. 예, 짜기, 예, 예, 예.
예, 이만 오천 원입니다. 예. 열두 마리. 가락수산시장 일곱 시 십사 분 모습입니다. 강동수산시장 들어갑니다. 여기. 아.
예, 이 장어는 어, 종이 자포니카 종입니다.
예.
네, 전 세계적으로 가장 맛이 좋다고 평가되는 장어입니다. 그래서 중국, 일본, 우리나라는 똑같은 자포니카종 자연산 치어를 잡아서 어, 양식장에서 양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일 킬로그램만 좀 구매하겠습니다.
네.
자, 자.
이게 일 킬로그램입니다.
예, 일 킬로그램. 예.
네.
예. 자, 요거 좀 손질 좀 해주시죠. 하세요. 예.
기절시켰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세척 다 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시죠. 자, 포당입니다.
요거는 고추장 소스, 그리고 요거는 간장 소스예요.
예. 예.
예, 이렇게 해서 어, 시-, 자기 입맛에 맞는 대로 어, 구워가지고 찍어서 드시거나 발라서 드시면 됩니다. 예, 요거는 생강, 초생강이에요. 요거는 서비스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이것도 서비스라고 얘기해 주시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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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보시고.
예, 양념, 예, 소스도 같이 그 서비스로 드리고 있어요.
예.
장어 사신 분께요. 아이스팩.
예, 예. 예. 일단 가져가서, 예, 먹방 리뷰. 네, 속했습니다. 자, 그, 요거는 송구에다가 고추장 찍어 먹어볼게요. 찐투어 가락동 수산시장, 강동수산시장 촬영 끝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